새만금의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VR 체험관과 호텔이 들어섭니다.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이전에 문을 열 계획인데 세계 청소년들에게 색다른 체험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원우 기자입니다.
새만금 1호 방조제 옆에 있는 명소와 사업부지입니다. 이곳 6만 7천 제곱미터 면적의 VR 테마파크와 리조트, 전시 컨벤션 센터가 들어섭니다. 게임 개발업체인 NS스튜디오와 STX건설 등 5개 회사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오는 2025년까지 813억 원을 투자합니다. VR 테마파크와 리조트는 2023년 새만금 세계잼버리 이전에 문을 열 계획입니다.
호텔 테마파크를 지어서 많은 이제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이제 청소년 그리고 가족들이 놀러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신시야미 관광 레저용지 개발 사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는 2023년까지 200실 규모의 호텔을 짓고 인공해변과 레저시설을 조성할 예정인데 현재 새만금위원회의 기본계획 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변 관광시설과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운영되게 된다라고 할 것 같으면 1만 명 이상의 고용 효과와 1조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시 야미지구 대규모 관광 개발 사업에 이어 고급 리조트와 VR, AR 테마파크가 들어서는 사업이 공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잇따르는 민간 투자로 상승 효과가 기대되지만.
있습니다. 세계 잼버리 대회 부지와도 가까운 이곳에 관광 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NS스튜디오와 STX건설 등 5개사가 컨소시엄을 꾸려 6만 7천 제곱미터 부지에 810여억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잼버리 대회 일정에 맞춰 고급 리조트와 국내 최대 규모의 VR, AR 테마파크가 2025년까지는 가족 리조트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인터컨티넨탈 호텔 그룹이 리조트를 한국 AR/VR 콘텐츠 진흥협회에서 테마파크 운영을 맡을 계획입니다.
호텔 테마파크를 지어서 많은 이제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이제 청소년 그리고 가족들이 놀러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서 공개돼 2030년 목표로 진행되는 8,700여억 원 규모의 새만금 복합관광시설 조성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신시도 자연휴양림과 새만금 박물관 건립사업도 활발하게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사업들이 빠른 시간 내에 완성된다라고 할 것 같으면 관광사업의 속도가.